2025년 서울 부동산 가치 상승률보다 더 높은 천당 위의 분당, 서분당 IC, 대장동 디오르나인. 내 집 마련 최적의 현장. 회사 보유분 특별 분양가 7, 8억대. 최초 분양 13억 대비 약 40% 할인된 분양가. 계약금 5천만 원 정액제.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요즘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분당구 대장동에 위치한 디오르나인 판교입니다. 전용 84㎡ 단일 타입으로 이뤄진 하이엔드 주거용 오피스텔인데요. 해당 현장은 후분양 매물로 즉시 입주 가능한 안정적인 매물입니다. 현재 분당 25평 아파트 시세 12억 선에 비교한다면 해당 현장은 7억만으로도 분당에 입성할 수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절호의 기회라고 할 수 있겠죠. 무엇보다 주목해야 할 점은 판교 테크노밸리와의 직주 근접성입니다. 카카오, 네이버, 두나무, 넥슨 등 국내 굴지의 IT 대기업들이 인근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직장인들에게는 스트레스 없는 출퇴근 시간, 또 투자자들에게는 안정적인 임대 수요를 기대할 수 있는 구조로 입지가 주는 경쟁력이 정말 탁월하다 할 수 있답니다. 다음은 광역 입지 교통인데요. 디오르나인 판교의 반경 5km 내에 판교 신도시, 정자동, 수내동, 인접권역 접근성이 정말 우수하다 할 수 있습니다. 판교 테크노밸리는 차량으로 15분, 강남은 무려 30분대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 역시 해당 단지 앞에서 버스로 10분 이내에 미금역이나 판교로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월곶판교선 서판교역 개통 예정과 GTX-A 전 노선 개통 시에는 강남역까지 단 5분, 신강남선 판교대장역, 8호선 연장, 성남도시철도 2호선 계획 등 교통 호재도 풍년 그 자체입니다. 하지만 이중 진짜 포인트는 바로 GTX-A 노선의 개통입니다. GTX-A는 개통 이후 판교에서 서울 도심까지의 이동시간을 절반 이하로 단축시켜줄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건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서 판교 전체 부동산 가치의 상승을 의미하는 신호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미래 가치까지 생각한다면 디오르나인 판교의 위치는 단순한 주거지가 아니라 확실한 자산이 될 투자 기회로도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번엔 생활 인프라를 살펴볼까요? 디오르나인 판교에서 분당 서울대 병원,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차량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생활 인프라 역시 완벽하게 갖췄다고 볼 수 있어요. 실거주와 투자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최적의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델하우스는 매일 운영 중이며 예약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문의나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나오는 대표번호 혹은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예약 후 방문해주세요.
그럼 현장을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디오르나인 판교는 분당구 판교대장로 2길 34 1원에 위치하며 2024년 6월 준공된 현장입니다. 지하 6층에서 지상 10층, 총 144세대 2개의 동, 주차 대수는 세대당 1.2대 비율로 확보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단일 평형 구성으로 최고급 자재와 옵션을 적용한 하이엔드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다음은 디오르나인 판교만의 특화 설계 프리미엄. 희소가치가 높은 신축 하이엔드 호텔식 오피스텔로 무려 1억 원 상당의 옵션이 기본 제공된다고 하는데요. 전 세대가 3bay 혹은 4bay, wide frame 설계로 넓은 조망권이 보장되고 2.6m의 개방감 있는 층고와 수입 마감재와 고급 주방 가구, 레일 조명, 호텔식 욕실, 집 내부의 효율적인 순환 동선이 눈에 띄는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얼 스마트홈 시스템, 세대당 개별 창고, 스크린 골프, VR 라이딩, 라운지 카페, 건식 사우나, 풋스파, 스마트팜, 리셉션 라운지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갖추고 있어 실제로 단지 내부를 방문해 상담을 받아보신 고객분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꼭 현장을 방문해보시고 직접 확인해보시길 추천드려요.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는 교육 환경과 자연 환경을 빼놓고 고민할 수 없겠죠? 집에서부터 판교대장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도보만으로도 통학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녀의 통학이 안심될 수 있는 학세권 입지입니다. 또한 태봉산, 진세산, 대장천 등 자연이 일상이 되는 쾌적한 녹지 환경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휴식이 필요할 때는 녹지 환경을 누릴 수 있는 장점까지 있답니다. 모델하우스는 매일 운영 중이며 방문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문의가 있으시거나 홍보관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 혹은 설명란의 링크로 지금 바로 예약해주세요.